안녕하십니까. 콩매도TV입니다. 자, 개인적 사정 때문에 일주일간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자, 그래도 시장은 계속 바라봤고요. 삼성전자, 제가 제목에도 달았다시피 저는 바닥을 찍은 걸로 봅니다. 제가 삼성전자 얘기할 때 몇 가지 조건을 말씀드렸죠. 그거가 터치되면 어느 한 개라도 해당이 되면 삼성전자는 바닥을 찍은 것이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이번 주에 찍었어요. 사실은 이번 주에 바닥을 찍었는데 한 가지 조건만 달성된 게 아니고 몇 가지 이렇게 삼성전자에 대해서 조건이 두 개 이상 이렇게 조건이 충족이 됐기 때문에 방송이나 이런 전문가들 왈가왈부합니다. 이것도 일회성이다. 아직도 퀄테스트 통과 안 했는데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좀 오늘 확실하게 오늘 보면서 바닥은 통과했다. 그것도 확실한 뭐를 보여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바닥을 찍었으니까 날라가냐 이게 아니고요. 삼성전자를 매수해도 되냐 안 되냐 물어봤을 때 매수해야 된다. 그런 관점이지, 이제 바닥 찍었으니까 활활 날아갈 일만 남았다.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매수를 주저하시는 분들이 굳이 미룰 이유는 없다는 얘기죠. 네. 왜? 더 빠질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먼저 봅시다. 삼성전자 이틀 꽤 큰 반등입니다. 3.94, 2.58이니까 꽤 큰 반등이고요. 제가 바닥을 맨 먼저 잡을 때 가격적인 바닥을 말씀을 드렸죠. 가격적인 바닥이 어디냐면, 뭐 제가 이거 방송하고 그대로입니다. 이거 뭐 2주 전에 했던 거 그대로인데, 여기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제가 2주 전에 찍었던 그 선 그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습니다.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제가 이 아래선 있잖아요. 이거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뭐냐, 이 구간 내에서는 사도 된다. 뭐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 요 구간 내에서는 사도 된다. 요 선 그린데 사도 되고, 요 구간에서는 사도 큰 미치는 자리는 아니고, 하지만 최악의 경우는 밑에까지 빠질 수 있다. 그게 55,000원 선이라고 그랬는데요. 54,000 얼마인데 55,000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엊그제 찍었어요. 여기 이때, 이때가 55,000원 찍은 거라고 봅니다. 이거, 요때 찍었고요. 54,000, 아, 55,900원인가 그렇죠. 55,000원대 찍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금액적으로 바닥을 찍었다 이거예요. 예. 삼성전자 금액적으로 다른 거 보지 말고 이랬잖아요. 제가 외국인 매도세가 살아있더라도 계속 팔더라도 이 가격이면 그냥 주구장창 받아줘라. 니네는 팔라면 팔아라. 난 살게. 그런 마음으로 55,000원대에서는 무조건 받아줘라. 그런 말씀을 1차 드렸고요. 요게 이제 지났고요. 두 번째로는 삼성전자 말씀을 드릴 때 제가 왜 지수 얘기를 안 하고 삼성전자 얘기를 하냐면 똑같은 얘기예요. 지수에 대한 의상이 좀 약화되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삼성전자가 가야 국내 지수가 이렇게 가는 거고, 솔직한 얘기로 국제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회사가 삼성전자 빼고 10개도 안 되잖아요, 한국에. 자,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또 좋은 뉴스가 나왔어요. 몇 가지 제가 일단 삼성전자 얘기 마저 끝내고요. 두 번째로는 외국인 매도세가 멈췄습니다. 멈추는 거에 그치지 않고 플러스로 이제 전환했다. 저는 주간 단위로 1조 미만으로 매도를 하면 팔아도 다 판 걸로 이제 사도 좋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건 제가 확인을 못 해봤는데 이 자리에서 한번 확인해보죠. 설사 그게 충족이 안 됐더라도 가격이 충족이 됐기 때문에 바닥을 찍었다고 보는 거예요. 자, 보시면 그것도 한번 봅시다. 삼성전자, 자, 외국인이 주간 1주면 5개잖아요. 5개. 6천억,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직, 이거로는 아직 충족이 안 됐네요. 보니까. 아직 충족이 안 됐지만 가격적으로 찍었기 때문에, 여러 조건 중에 하나 맞춰. 근데 이것도 상당히 다음 주에 되면 이것도 해소될 확률이 높죠. 3천억, 6천억, 9천억인데, 이것도 됐네요. 이것도 8천억, 확실히 줄었네요. 1조 원 이상씩 팔다가 8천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삼성전자가 바닥 찍었다는 신호가 나온 거예요. 외국인 매도세가 35일 만에 끊겼다는 것도, 매수로 전환했다는 것도 맞고요. 주간 단위로 1조 미만으로 팔았다. 그것도 맞고, 여기 6천억 있음에도 상당히 매도가 줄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것도 삼성전자 바닥을 찍었다는 게 확실하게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뉴스를 가지고 말씀드릴 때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 얘기 나오면 앞뒤 가리지 말고 사도 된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 사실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했다는 뉴스는 안 나왔지만 사실 삼성전자가 조건부로 퀄테스트 통과했다 이런 거는 대만 쪽에서 이미 나왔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맞췄다는 거예요. 아니 조건부로 통과시키더라도 뭔가 걔네 테스트 기준에 맞아야 조건부로 승인을 하는 거지. 전문가들이 막 얘기할 때는 아 이거 조건부 승인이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문제가 있을 때 페널티가 있는 거다. 조건부 승인이란 얘기는 엔비디아에서 일단은 품질 만족 요건을 충족했다는 얘기예요. 조건부든 정식이든. 그러니까 시간 문제지. 그래서 정식으로 공시로 나오지는 않았지만 대만 쪽에서 먼저 나왔고요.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조건부지만 통과했다. 그러니까 이것도 바닥을 잡았다는 신호를 준 거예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다 충족을 한 거예요. 거의 다. 충족 안 한 게 거의 없죠. 가격적으로도 충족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외국인 매도에서도 충족했고, 엔비디아 퀄 테스트도 충족을 했고, 여기다가 좀 더 괜찮은 내용이 뭐냐면 자사주 얘기도 나오고, 그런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정부에서는 이거는 가외죠. 반도체하고 2차전지 경쟁력 강화 방안을 강구하겠다. 이런 것도 별건 아니지만 하나의 삼성전자 바닥을 우리가 찍었다고 확신을 좀 가질 만한 뉴스들이다. 그만큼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뉴스가 어떻게, 제가 이제 나쁜 뉴스가 도배하면 그때가 또 매수 타임이라 했는데, 어제 뉴스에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의 시가총액 차이가 역대 최저로 벌어졌다. 아주 나쁜 소식이죠. 삼성전자한테는. 그 다음에 오늘 아침 뉴스에 보니까 전문가가 나와서 삼성전자가 위험하다. 그런 얘기도 하고, 10년 주기에 이건희 회장이 10년 동안 대처를 잘못하면 위기에 빠질 수 있다. 그랬는데 진짜 위기가 왔다. 이런 얘기 나왔는데, 나쁜 뉴스가 도배할 때도 바닥을 찍었다는 신호라고 했죠. 오늘 그런 뉴스가 많이 나왔어요. 하이닉스 시가총액이 거의 150조가 넘었었죠. 지금 138조인데 삼성전자는 350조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우선주까지 그것도 합쳐가지고. 역대 최대로 좁혀졌다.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 역시 그 뉴스가 나오고 하이닉스는 그때부터 고꾸라지고 삼성전자는 그때부터 상승하고, 항상 뉴스가 그런 식이니까요. 뉴스 해석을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로 봐서도 나쁜 뉴스가 도배해도 저점에서 그것도 좋은 신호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고점에서 좋은 뉴스가 도배하면 나쁜 신호예요. 나쁜 신호입니다. 그거는. 다 알고 있어.
근데 자꾸 주가가 고점인데 좋은 신호를, 좋은 뉴스만 얘기해. 그거 나쁜 신호예요. 그런 거는 팔아야 돼요. 근데 이미 주가가 빠질 대로 빠졌는데 거기다 대고 똑같은 나쁜 뉴스가 계속 나온다. 뻔한 뉴스. 그러면 그것은 매수 기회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전반적으로 다 바닥을 찍었다는 게 모든 지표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삼성전자를 어디까지 4만 전자 갈지도 몰라 이런 뉴스도 나왔죠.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서 못 사신 분이라면 저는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물론 그래도 장기 승부입니다. 좀 우리가 마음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막 확인하고 사자, 확인하고 사자. 확인하면 주가가 10% 이상 올라가요. 그래서 너무 확인하지 마시고, 그잖아요. 전문가들 나와서 이게 좀 자기 면피성 발언이거든. 확실하게 바닥 잡은 거 확인하고 사자. 확실하게 확인하려면 아직도 아니지 사실은. 주봉, 월봉 다 확인해야 되고, 돌아선 거 확인해야 되고, 이평선, 골든크로스 보고 해야 되는데 그때는 주식이 이미 20% 30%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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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고 사자, 확인하고 사자. 이런 얘기는 정말 듣기 좋은 얘기지 여러분 투자에 도움 하나도 안 되는 얘기예요. 확인을 남들보다 좀 빨리, 빠른 지표로 확인하는 습관. 그래야 돈을 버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전문가들이 그 통상적인 확인하고 사자 이런 거는요, 아무 의미 없는 말이에요. 의미 없는 말. 자, 삼성전자는 제가 판단할 때는 여러 가지 지금 지표를 말씀드렸던데 바닥을 확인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삼성전자가 하이닉스에 비해서 너무나 못 갔죠. 사실은 반도체 수익도 떨어지고, 그것은 이제 여러분 누가 봐도 반도체 레거시는 삼성전자가 앞서죠. 효율이라든가 기술력 면에서 하이닉스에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엔비디아 쪽인데 엔비디아도 하이닉스가 엔비디아라는 거래처를 잡았기 때문이지 삼성전자도 현재도 만들고 있어요, 사실은. 다만 엔비디아에 납품을 못할 뿐이고 다른 뭐 기타 중국 업체나 이런 쪽에 만드는 거고, 다만 하이닉스가 12단 아직 그 상용화 안 됐어요. 그것도 똑같이 8단이. 그거는 삼성전자도 똑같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다만 선점을 못해서 이 고생을 하는 거다. 그러면 기술력의 차이는 없다는 거예요. 결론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기술력의 차이가 없는 상태에서 거래처를 한 회사는 잡았고 하나는 못 잡았고, 근데 그 거래처는 여러 복수의 거래처를 두고 싶어하고 엔비디아는. 그러면 삼성전자가 그 엔비디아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죠. 나중에. 자, 삼성전자 얘기가 뭐 시황이 됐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말씀을 드리고 조금 마칠게요. 여전히 시장은 거래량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보시면 잠깐 차트, 지수 차트 한번 보시고요. 거래량을 잠깐 확인해 보면, 자, 종합 차트. 자, 이게 코스피 일봉인데, 뭐 거래량이 사실은 최근에 많이 줄었잖아요. 과거 1, 2주 전보다도 따져봤을 때. 이제 시장에 거의, 진짜 거의 글로벌 왕따 되다시피 코스피가 거래량도 없고, 남들 갈 때 못 가고 남들 빠질 때 같이 빠지고 이런 현상이 나왔는데요. 그거 요인은 몇 가지로 추려볼 수 있는데, 첫 번째, 금투세도 분명히 영향이 있습니다. 그 키를 민주당이 갖고 있는데 아직도 결정을 못하고 있는 거, 그것도 분명히 큰 요인 중에 하나고요. 두 번째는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불확실성 때문에 못 간 거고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당선되면 이런 환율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불확실성이 있고, 세 번째는 중동 전쟁이에요. 근데 그게 거의 해결됐어요. 트럼프만 빼고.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을 했죠. 저번 주에 했는데 아주 제한적으로 했어요. 진짜 이스라엘이 자제할 만큼 최대한 자제했어요. 그러니까 이란이 추가적인 보복을 하지 못할 만큼 명분을 줬어요. 그러니까 이란도 이거 갖고 추가적인 보복하기는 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서로 이쯤에서 끝내자 신호를 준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이란을 또 공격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이스라엘이. 공격 받았는데. 그러니까 됐어요. 이제 쌤쌤이 됐고. 그 다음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네타냐후의 발언에서 때로는 이제 가자지구 이제 인질 협상이죠. 인질 협상을 이제 하겠다는 속마음을 비쳤어요. 응? 제가 정확한 워딩은 모르는데 하여튼 인질을 구출하기 위해서 불리하지만 협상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뉘앙스의 발언을 했어요. 그 강경파 네타냐후가. 거기에는 이스라엘도 거의 전쟁을 1년 가까이 해오다 보니까 미사일도 떨어지고 포탄도 떨어지고 미국도 미사일 없다잖아요, 지금. 방공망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하마스를 괴멸시켜 시켜야 되는데 거기에 뭐 사실상 괴멸시키면 또 생기고 괴멸시키면 또 생기니까 의미가 없는 거죠. 소위 말하면 뭐 도려내면 또 생기고 도려내면 또 생기고. 헤즈볼라도 지상전까지 들어갔지만 뭔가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러면 공중전하고 폭탄밖에 없는데 그거 뭐 거의 재고가 소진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출구 전략을 좀 찾는 것 같고요. 이래서 중동전에 대한 불안이 상당히 없어졌고요. 두 번째로는 트럼프 당선이 주말 사이에 굉장히 높아졌어요. 확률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조금 좀 불안불안했는데 저는 그렇게 봐요. 트럼프가 당선돼도 이렇게 당선되기 전부터 흔들어 버리면 당선됐을 때는 거꾸로 갈 확률이 높아요. 실제로는 주가는 반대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트럼프 미국이라는 사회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는 그렇죠. 대통령이 뭐 지금 허수아비나 마찬가지인데 미국은 특히 의회 권력이 세기 때문에 대통령 하나 바뀌었다고 그래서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설사 상원 하원을 장악했더라도 대통령이 함부로 못해요. 미국은. 예. 의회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리스크 너무 염려할 거 없다. 그 다음에 뭐 금투세는 뭐 민주당에서 언젠가는 하겠죠. 안 하면 뭐 자기들 손해인데 해고도 이게 이제 제가 그랬잖아요. 죽어도 욕먹는다는 게 빨리 해줘야지. 지금 같은 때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거는 얼른 얼른 해줘야지. 그걸 지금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시장에 좀 좋은 뉴스가 많습니다. 나쁜 뉴스보다 좋은 뉴스가 많아요. 이거 뉴스를 해석할 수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다만 일부 종목의 실적이 안 나와서 그 나쁜 뉴스인데 그것도 사실은 웃기는 얘기예요. 이미 실적 나빠서 주가 다 빠진 거 또 나쁜 실적 나왔다고 주가 또 빼면 그건 매수기예요. 자꾸 여러분들 내 감정하고 이 뉴스하고 일치시키면 안 돼. 반대로 가야 돼. 막 자꾸 저것들이 막 불안하게 뉴스 보내고 이러면 사란 얘기고 자꾸 꼬시면 팔란 얘기야. 내 감정을 반대로 매매에 있어서만큼은 내 가슴하고 반대로 좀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예? 막 너무가 불안하고 아 이제 끝장난 것 같다 싶을 때 한번 다시 돌아보고 사고, 막 좋은 일만 있을 것 같다고 뉴스가 나올 때 팔고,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해 보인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